요즘처럼 바삐 돌아가는 사회에서 낮잠을 잔다는 게 참 어렵습니다. 날이 더운 라틴 아메리카에서는 낮잠을 자는 시간이 있는데요. 이를 시에스타라고 합니다. 식곤증이 심해지는 시간, 우리도 이 시에스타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. 그렇다면 낮잠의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요? 발명왕 아인슈타인은 잠자는 시간을 아주 좋아했습니다. 낮잠은 마음을 깨끗하고 창의적으로 만들어준다고 했는데요. 실제로 낮잠을 자면 기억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기억력을 강화하는 뇌파가 새로 얻은 정보를 정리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. 또한 낮잠을 자고 나면 심리적 안정감을 되찾고 이완 효과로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. 더불어 혈관계 부담을 덜어줘 심장 발작의 위험성까지 낮출 수 있는데요. 다만 불면증을 겪고 있다면 낮잠을 삼가는 게 좋습니다. 낮잠은 어떻게 자야 할까요? 얼마나 오래 자느냐에 따라 효과가 달라지는데요. 5분 이내의 낮잠은 효과가 없습니다. 20분 정도의 낮잠은 뇌가 깊은 잠에 빠지지 않아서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아주 좋고요. 오히려 1시간 이내의 낮잠은 잠을 깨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20분 정도가 가장 적당합니다. 전날 잠을 거의 못 자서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90분 이내로 푹 자는 게 좋습니다. 우리의 수면 사이클은 보통 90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이 사이클을 한번 돌고 나면 잠에서 깨자마자 정신이 또렷해지기 때문입니다. 낮잠 자는 시각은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데요. 예를 들어 오전 6시에 일어났다면 오후 1시 30분에 낮잠을 자는 게 가장 좋고요. 여기에서 일어나는 시간이 30분씩 늦어진다면 낮잠 자는 시간은 15분씩 늦춰주면 됩니다. 낮잠, 게으름이 아니라 더 부지런해지기 위한 방법이겠죠? 이제 낮잠 매일 주무시고 활기찬 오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